그 반지, 반지 하셔야 돼요, 형님.
어, 어떻게 해야 돼? 알려줘봐.
전설 한번 눌러보세요.
길리엄의 반지. 이게 기사 거지?
예, 거기 소모되는 거, 네, 그 소모되는 거 보이시죠?
어. 어, 어,
근데 거기서 전설 비법서는 소모가 안 돼요.
어. 어.
다시 돌려줘요, 실패해도.
아니, 그니까 얘도 뽑은 다음에 얘도 하라고?
전설, 네, 네.
족같네.
<laughs>
전설 두 장을 더 뽑고 악화된 길리엄 반지도 존나 뽑고 해야 되네? 야, 이거 좆되는 수가 있겠네. 일단 전설 도면부터 두 개를 만들어 놔야 되네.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지금 열여섯 개가 있으니까 열네 개 도전해서 거기서 하나 나오면은 되네?
박성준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너 지금 용나한테 디스 이천 넘게 달았어?
맞지?
예, 하나 나오겠죠, 형님? 그래도.
열네 개에서 하나만 나오면은 모든 게 끝나는 거예요. 인정? 하나 실패한다고 생각하고 열다섯 개. 오케이? 일단은 도전을 하고 여기서 한번 도전해서 하나 누르고 전비 안 나오면 좆되는 거네, 결국에는.
그렇죠.
거래소에 전비 조각이 있다고? 뭐 싸겠냐 솔직히. 야, 개당 사천오백이라고 생각하면 열 개면 사만 오천, 십오만 다이아에 하나 정도네. 근데 십오만에 하나가 나오면은 그 조각도 주잖아. 삼십 개면 두 개, 삼십 개. 야, 근데 이거는 뽑는 게 더 싸겠는데. 야, 삼십 번을 도전한 다음에 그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고 하나는 조각으로 주잖아. 아니야, 저거.
네, 하나, 하나 나와야 돼요, 그거 무조건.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이게 뭐 그렇게 싼 게 아니야, 형들. 삼십 개에서 하나 나오면 봐봐, 저거를 다 사서 한다 그랬을 때 사천오백 다이아씩 삼십 개를 해봐. 그럼 육십 개를 해봐. 거의 이십칠, 팔만 정도 대, 들어가잖아, 다이아, 그 다이아가. 맞지? 이십칠, 팔만이면 전비 하나 나오고 조각으로 하나 하면, 그리고 두 개가 나오면 게이득. 뭔 개소리야. 조금 싸, 비싼 거 아니야? 아니, 싼 거 아니야 형들. 나는 무조건 저게 저, 무조건 나는 뽑기 스타일. 그리고 마일리지도 주고. 아니, 뽑는 게 맞지. 두 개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럼 뽑는 게 맞지. 아니, 형들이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야. 잘 봐. 쿨하게 해줄 테니까. 쿨할 때 잘 돼, 뭐든 게임은. 쫄지 마, 그냥. 뭐 실패하면 그러려니 뭐 언젠가 나오겠지 뭐. 자, 쫄지 마. 어차피 인생은 행운이야. 아유, 살걸 씨벌걸 좆됐네. 아유, 존나 안 뜨네.
형님, 마일리지는 혹시 안 쓰, 안 쓰실 거죠?
마일리지는 어차피 다음 주까지 기다려야 돼. 그 다음 주까지 기다리는 거는 뭐 딴 걸로 하면 되고.
형님, 저, 저 위에 없습니다, 지금 지식으로.
어. 뭐가? 그렇지. 두 장 나와버려. 세 장 나와버려. 네 장 나와버려. 다섯 장 나와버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유, 그냥 한 장만 도전할걸 씨발. 됐어. 일단 두 장 뽑았어. 자, 전비 두 개. 이제 네가 하라는 건 뭐야? 여기서 이제 제작해서.
네, 그 빨간 색깔 길리엄을 만드셔야죠, 형님.
야, 이거, 이거는 근데 백 퍼센트네?
반지를.
실패가 없는 거지?
아, 그건 백 퍼센트예요, 빨간 거는.
야, 이거 근데 아니, 운빨이고 나발이고 가네. 야, 이거 솔직히 빡센데. 자, 길리엄의 반지 갑니다. 아, 제발 한 방에 떠라. 솔직히 이게 둘 다 한 방에 뜰 거는 기대 안 하는데.
아유, 좆됐다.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계속 새끼 계속 사야 되는 거잖아. 이 짓을 하고 반지를 못 낄 수도 있니?
어, 아까, 네, 그럴, 그럴, 수- 그런 확률도 있습니다, 형님.
아, 나 솔직히 좀 무섭다 이거. 그냥 하지 말고 맞고 다니까 형들. 어? 짜세 찾을 땐 언제고. 옵션 차이 얼마나 나냐 한번 보자. 아, 씨발, 좀 무서워가지고 좀 생각 좀 하고 하자 이거. 자, 방어 이, 힘 일, 대, 대감 일.
리비티비라 옵션 차이 심합니다.
길리엄의 반지는 방어 삼, 힘 이, 기술 적중 팔에 긍, 저, 하, 이거 스턴에 들어간다는 거잖아.
그렇죠.
하자. 확률상 다섯 개는 해야 되겠지? 리비안도 뽑을 거야. 제발 여기서 일단 하나만 나와라. 하나만.
남발놈님.
하나만 나오면 된다. 제발 하나만. 좆됐다 진짜. 씨발 이거 안 뜨는데? 하나만. 지금 다섯 개 중에 하나만. 아유 씨발 진짜 존나 하기 싫다 이거. 좆될 것 같다 이거. 내가, 내가 이거 여기서 꼬일 줄 알았어 이거. 아. 야, 이거 전설 번지를 다 한 사람들이 있어?
네.
좆될 거. 야, 이게 수렁으로 빠지는 느낌이다. 제발. 아, 뜨질 않아. 아, 좆됐다 진짜. 아, 진짜 존나 무서워지네. 좆됐네. 나머지로 제발 인형 가자. 인형이 그렇게 중요하냐 형들? 아니 이게 반지가 더 중요한 거 아니야 지금? 중요해? 아, 그래도 이미 시작을 했는데 어떡하냐. 아유, 나 이거 성공할 것 같지가 않다 진짜. 아유, 이번에 실패하면 그냥 접을게요. 포기. 아, 이게 하나라도 떴어야지. 하나면은 좀 부담을 계속 두 개를 하니까 족같네. 하나도 안 떴으니까. 아, 진짜 심해. 포기. 근데 오늘 진짜 짜증나는 게 반지를, 반지가 솔직히 존나 찜찜하거든요. 아, 진짜, 아, 형님들 다, 진짜 다 필요 없어. 이번에 진짜 형님들 다수결 맞고 그냥 끝낼게요. 인형이냐 반지냐 딱 두 개 중에 하나만. 형님들 이거 누가 봐도 반지가 맞아요. 맞죠? 인형이 맞나? 인형이 맞나? 반지가 맞나? 비슷한가? 인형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반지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인형승? 인형이 더 많네. 인정. 아니 반지가 더 많은 것 같기도 한데? 인형이 우선? 오케이, 인형 인정. 인형 콜.
박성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다수결로 가야 돼. 자, 반지랑 딴 거 쓴 사람들 또 삐지지 마요.
인형 천백이십일 반지 천백십인형.
오케이? 축복받은 거, 축복받은 빨간색 나와라. 오케이, 하나. 인형이 많았어. 오케이, 바로 연타 두 개. 제발 전설 그냥 뽑기에서 하나만 나와라. 오케이, 빨간 거 잘 나온다. 제발 전설.
축복! 좋았어? 걸렸어? 자, 형님들. 자, 제가 축복 인형이 없는데 갈아 넣, 갈아 넣지 말고 이거는 갈아 넣지 말고 갈아 넣지 말고 이거는 컬렉션 받는 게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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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렉션이 먼저지. 갈아가지고 하는 거보다 무조건 컬렉이지. 무조건 채워야 되지. 오케이, 일단 축복 하나 먹었고. 자, 오만 다이아 남, 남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갈아, 안 갈아 넣어요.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터키. 아, 근데 이거는 내가 합성을 해본 결과 무조건 그냥 나와야 돼요. 뽑기에서 전설이. 뽑기에서 전설이 그냥 나와버려야 돼. 제발. 아, 전설 하나만 주세요, 진짜. 합성은 이건 너무 안 뜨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모아서 하는 게 나아. 아, 솔직히 영웅은 일단은 축복을 다 풀로 채우고 싶은데 축복받으니 잘 안 나. 오케이. 아, 축복으로 좀 나와라, 제발. 리비안을 축으로 뽑아야 되는데 솔직히 형님 쉽진 않죠. 그냥 뽑기에서 나와야 돼. 완전 개뽀록으로.
대장 짜세가 있지. 앞으로 이런 조작겜은 숙제받지 말자. 우 차라리 유니온 하자 히읗.
아니, 그, 형님들 제가 이거 웬만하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짜세 찾는 사람이 지금 후원 랭킹 일 등 이천 원입니다. 조용하세요. 그냥 가만히 있어. 짜세 더럽게 안 나오니까. 예? 일단 투네이션 후원 랭킹 일 등 이천 원, 천 원이 지금 꽤 오랫동안 차지하고 있는데 뭐 짜세 찾고 있어. 열받아 죽겠구만 지금. 예? 뭐 장난하나 지금. 뭐 적당히 하셔야지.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굉장히 부끄러운데 지금. 신화는 솔직히 힘들 것 같고 리비안인가 그것까지는 한번 노려봐야죠. 제발 여기서 좀 나와라 제발. 두 장씩만 나와라. 두 장씩만. 하나 둘 셋. 나쁘지 않아. 세 개. 나쁘지, 이렇게는 나쁘지 않아. 아, 이렇게 말했으면 세 명 정도는 나. 아, 오십일 퍼센트 형님 많으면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서해리네 크크. 디에스디 수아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괜찮아. 여기서만 나오면 돼.
커피값.
또한 형님 또 커피값 감사드리고요. 하나 둘 셋. 나쁘지 않아. 잘 떠야지. 하나. 자, 일단은 확정. 축복은 확정. 그 다음에 축복 없었지? 야, 확정했는데 왜 올라가는 게 없어요? 아, 여기서 전설 안 나오면 이제 좆되는 거네. 하나씩 할까 형들? 어떻게 할까? 한 번에 할까? 한 번에 몇 번? 네 번까지 가능하네. 총 다섯 번 돌릴 수 있겠네. 실패 다 하면. 어떡하지 형들? 한 번에 갈까? 아씨. 야, 그러면 잠깐만. 이게 앞으로 할 일이 반지 뽑고 gemstone이나 좀 하면서, 아, 반지는 그냥 영웅 찾까? 아, 족같다 진짜. 족밥 아니니까. 제발 번, 이거 번개 치는 거 맞지? 진짜 이건 좀 짜증날 것 같다 안 뜨면.
아유 씨. 씨발 게임 족같은 게임. 아유 족됐네. 무섭다. 자, 인형 하자 그랬던 사람들은 진짜 웃지 마요. 인형 하라 그랬던 새끼 웃지 마라. 어. 반지할걸. 아.